Take it, Don't do this for the riches, I'm infected My condition is I'm always in my head These words are my religion, I'm obsessed, it's by decision I'ma do this till I'm dead yeah. Set me on fire, set me on, set me on fire Whoa. Whoa. I'm still alive, I'm still, I'm still alive You I'm but you didn't think that I come back to life. come back to life! Send me on, send me your fire. Whoa. 이거 어떻게 오는 거야? 문이 왜 이렇게 돼 있어? 문이, 문이 뭐야, 이거? 문이 이게 뭐야? 형! 어! 이런 거 원래 이렇게 당겨 오지 않나? 진이야 호랑 풍류가 틀어줘. 어, 형제 K형 있어요? 진이야 볼륨 최대로. 뭐라고? 잘안 들린다 진니야 크게. 지니진야 크게 말해 봐 크게. 야이 개새끼야. 문열라고. 야. 뭐하니 문 문열라고. 뭐하 문열라고. 어? <laughs> 문 열어라. 문 <laughs> 열어라. 카메라 줘봐라. 아, 아, 싫어. 암수, 빨리 문 열어라. 어? 문 열어라. 밖에 던진다, 카메라. 나 열어달라고, 카메라가 말고. 카메라 열어줄게. 됐어, 됐어. 아, 열어준까 이거 빼고. 열어주라고 빨리. 형옷 갈아입고 이러줄게. 어? 비상 소통해야지. 채팅이 보여야 소통할지 계속끼야 비상 소통해야지. 채팅이 안 보인다고. 비상 소통해야지. 채팅이 안 보인다고. 안 열어달라고. 아따다. 라인들이 올야 뭐인요 아니. 뭐 싫은 거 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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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데 이거. 해줘, 해줘, 해줘. 어? 여보세요? 열어줘, 열어줘. 어? 열어줘, 열어줘. 아니 왜 위로 열리는데 문이? 요즘 문이 다 그렇다. 안 열리네 어? 알몸 찍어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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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다다다니 아니, 아니, 아 마스크가 없다고? 마스크 여기 있을걸? 자, 맞네. 방제 바꿔 줘. 방제방제 이건데요? 그요 방제. 제가 방제 방제 원하는 방제가 이건데요? 이게 뭔데 어, 아무것도 안 한다. 어떡지라고? 음, 어때? 응? 음? 어때? 그렇게는 써놨는데 결국 확인 해야 되잖아. 아니, 안할 건데? 그냥 탱자, 탱자 놀다가, 탱자, 탱자 밥 먹고, 탱자, 탱자 서울 올라가고. 아씨, 아직 거꾸로 해야겠다. 가라, 이거라. 뭐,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친구 소식 해줄게. 가자, 가자! Yeah. Can I call you back? Can you be my friend? Can you be my love? Until the very end, let me show you love. I don't pretend. Stick by my side if you the world. Is given. In. Oh, don't, don't you worry. I'll be there. Whenever you want me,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nd my. you love, I, I pretend, yeah. I'll be right here, baby. You know it's sink or swim. Oh, don't don't you worry. I'll be there whenever you want me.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and my. And for you girl, I swear I do the worst. 있어. 겨울 지나 봄이 오는 것처럼 파도처럼 밀려드는 마음 별빛처럼 쏟아지는 눈물 내 가슴에 부서져 내린다 왜날 사랑하지 않을까 왜 머릿속을 돌아다닐까 혹시 살고 있을까? 밤새도록 그 집만 쳐다보는 걸. I remember you 너의 단골 술집 인디들의 노래 오래된 스웨터 빨간색 목도리 이 모든 것이 다 너에 대한 기억 You know 비가 오면 피할 곳을 찾든 힘이 들면 잠시 쉬어가든 너의 뒤를 나 항상 지켜줄 텐데 시간은 벌써 저녁을 지나 고요하게 세상은 눈 감아 나 혼자만 널 향한 불면증 나 혼자 외딴 섬인가 아니면 내 마음의 감옥을 또지었놔 사랑은 죄로 받는 버리기에 너무 가혹해 내 마음을 칭호해 I know it love is pain ro